그 각자 방에서 단서 끝까지 찾은 거죠?
찾았지 일단은.
크리에이션 룸은
L로 시작.
아, 우리는 L로 시작하는 라이즈. 그리고 스파이가 우리 안에.
스파이가 우리 안에 있고.
그 스파이가 성공하면은 소원을 들어준다고 했거든. 그 범인이.
아, 누구야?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다고?
이렇게 배신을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줘야겠지.
그러니까.
말도 안 돼.
원빈아?
나 해. 그거. 나 진짜 아니야.
아직 확정된 건 없으니까 이 진실의 돋보기로 난 스파이를 찾아야 된다 생각해.
어떻게?
가둬놔야지.
<laughs> 힌트를 캐지를 않았던.
힌트 캤어 계속.
아니, 나는 근데 한 번 의심을 갔던 게 뭐냐면 어쩌다 보니까 그냥 육안으로 보인 거야. 근데 원빈이 형이 이렇게 가리고 야 이거 안 보이는데? 그래서 형 그거 형 제가 한번 볼게요.
아니 그게 난 앞에 거 다 보였어.
손 비켜봐 했는데 아니야 이거 안 보여.
절대 안 비켜.
이거 안 보여. 그래서 아 결정적인 미션 수행? 큰 성과는 없었어.
근데 쇼타론도 그럼 큰 성과 없긴 했어.
타로 형이 보고 싶어를 숫자로 표현해낸 그게 내자였거든요.
보고 싶어.
5585. 제가 결국엔 춤춰서 힌트를 얻어냈어요.
5585.
5585가 보고 싶어야?
근데 5585 기억 못하고 보고 싶어는 또 기억했어.
아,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힌트 얻으려면 바로
형! 계속 이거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생각하냐면 그 획수 있잖아. 근데 획수인 줄 알았는데 획수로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근데 원빈 너무 신난 것 같은데?
<laughs> 원빈 지금 빠져나갈 구멍 제대로.
아, 나 진짜 아니야.
일단 각자 좀 해명 타임을.
적극적으로 임했다는 것.
그치.
어허.
한번 참작 정상 참작 해주시길. 그 진수성찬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계속 찾았는데
방해하는 분이 계셨지만 원빈이.
누가 방했어요? <laughs> 원빈이 방했다고?
내가 언제 방했어?
좀 그 본능적인 모습이 보였어.
어? 그러고 보니까 그걸 또 원빈이 형이 막았네?
오! 맞아.
아, 일단 해봐.
아니 그거
아, 일단 해봐.
기억하십니까?
해명.
해명 해볼래?
아 근데 진짜 전부 다 뭔가 나라고 생각하면 나 진짜 절대 아니고. 나 근데 나 이렇게 원래 약간 내 스타일이 막 나서서 이렇게 한 스타일이 아니잖아.
근데 자꾸 멈춰가지고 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그거는.
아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 말하는 거야.
아니 진짜 상관이 없는 얘기였잖아.
옆에서 어깨를 이렇게 껴가지고.
맞잖아. 근데 진짜 상관이 아예 없는 얘기.
포트폴리오는
뭐 예를 들어 이제 타로 뭐 아까 그 LM 엔터테인먼트.
가야
네.
이거 LM 엔터테인먼트 이런 것까지도 막 힌트다 이렇게 하니까 아 그거 아니고 이런 거.
뭐 필요 없는 건 그냥
필요 없는 거
그치.
정리 역할.
정리. 어.
맞아.
진짜 오해. 진짜
오해. 아 오케이 오케이. 난 진짜 되게 열심히 했는데.
근데 승인이 진짜 웃긴 해.
그 열쇠도 찾았고.
그니까 그거 풀어버렸으면 바로 끝났겠는데.
진짜 만약에 스파이가 아예 없진 않겠지?
아, 이
에? 잠깐만, 나 그럼 진짜 소름.
잠깐만 그러면 진짜로.
나 진짜 소름.
나 이제 형들 못 믿어 이제.
잠깐만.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볼까?
생각해보자.
아, 아니.
잘 생각해보자.
아 근데 진짜 한 번만 더 생각해봐. 이거 반전이 나온다니까 무조건.
소희 형도 너무 뻔해.
뭐가 뻔해?
둘 중에 하나야.
아니, 누가 봐도 탐정인데?
나 탐정이야. 나 완전 탐정이야 지금.
진짜 나는 왜 갑자기 또 타로 형이랑 은석이 형이 좀
이런 거 잘 할 것 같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약간
근데 아무것도 못 풀었어.
원래 이런 걸 잘 못하는 사람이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스파이니까
아무것도.
저도 진짜 못하는데.
못한 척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스파이면 내가 바로 그렇게 행동으로 나서서 할 리가 없지.
<laughs> 이거 진짜 감으로 갔나 이거?
예. 아, 좀 위험한, 위험한데 약간.
가야 돼, 가야 돼.
뽑자.
네.
하나 둘 셋.
그래도
<laughs> 네, 아무리 생각해도
보고 싶어를 숫자로 표현하면 그 은어 같은 게 있는데 뭐였더라?
뭐라 이렇게 모르겠어. 여기 카메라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카메라 있는 이유가 있을 거야.
아, 근데 이거 너무 뻔했다.
아, 이게 밑에서 올라오자마자 너무 막 다 스파이를 해가지고. 아.
그 사투리 억양이 좀 섞여 나오는 그런 녹음이 있었어가지고.
그리고 또 제가 표정 관리 잘 못하기도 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바로 스파이 걸리겠다. 뭐 카메라에 찍혔는지 모르겠지만 소희가 이렇게 볼 때 제가 살짝 이렇게 지워질 줄 알고 살짝 이거를 이렇게 딱 글자를 지우기도 했었는데 티가 날까봐 최대한 티 안 나는 선으로 되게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쓰레기통도 계속 <laughs> 일부러 본 건 맞는데 다행히도 저기 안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아, 이게 있나 아닌가 계속 이렇게 멤버들을 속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것도 사실 우리가 마지막에 찾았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그거 찾아가지고.
그렇네. 처음부터 의심하고 시작해 원빈이.
아, 그러니까.
아, 그 녹음을 잘했어야 했는데. 아.
어쩌다가 그런 선택을 했어?
또 라이즈가 세상에서 지워지면 어차피 브리즈도 세상에서 지워질 거라고. 근데 이제 또 소원을 하나 딱 들어준다길래.
설마.
근데 딱 하나.
뭐야?
브리즈랑 위버스에서 한 내용 내 피날 타임만 남겨달라. 그래서 버린 거야.
이송해 이 자식.
경찰 불러.
시호 형사.
네.
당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구치소로 잡아넣어.
빨리 가세요.
곤장 10대.
피날 타임만 남겨?
끝났다.
피날 타임 남겨.
엉엉 회전 초밥을 지우려고 해?
오늘 끝났어.
은석이 형이 울었는데?
우리 팬콘 투어를 지금 지우려고 해?
어!
야!
넌 안 되겠다.
우리의 모든 memories.
스파이를 압박하는 건 나중으로 미루고 리셋방 그래, 가보자.
자, 가보자.
마음 고쳐먹고.
오케이.
근데 침대로 바로 가가지고.
이거를 뒤집어진 세상.
그래서 이게 운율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그래서 제
멍게 달린 가방이 있었고
여기 안에 또 편지가 있었다.
편지가 있어서
편지가 있어서.
근데 이거 이 편지가 지금 그 LM 엔터의 그 대표인 거잖아요. 인생을 집어삼켰다는 게 이제
자기 팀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우리가 먼저 나와버린 거지.
아, 라이즈가 먼저 나와서
설마 복수야?
그래, 맞아, 복수야.
복수.
쉽게 말하면 복수.
복수였다고?
이 자식.
그래서 여기 막 보면은 네.
우리 지워버리고 애를
LISE를 아 LIES를 아주 나쁜 사람이지.
아주 나쁜 사람이네.
맞아요.
일단 들어오자마자
라이젠 규정이 있었거든.
이거 하다가 아까 말한 그 형광이 요거거든요.
아, 이게 원빈이가 안 보였다고 한 그거야?
맞아, 원빈이가
와, 이렇게 하면 보이는구나.
원래는 이 형광펜을 이 카드로 이 서랍장을
와, 대봤어 실제로?
네, 됐어요.
홀리.
와, 이건 어렵다.
여기 와서 이거 보라는 거.
낚시한 거야, 낚시.
낚시한 거야. 자꾸 여기 와서 카메라 여기 있어.
여기 이게 뭐가 있다고?
이거 뭐지? 이게 수상한데?
아니, 구멍 뚫려서 아무것도
여기서 막 이게 나왔다. 아무것도 아닌데.
하고 타로 형 여기 뒤질 때 진짜 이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소품이거든요? 근데 이걸 원빈 형이 알려주더라고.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고.
것 같긴 한데.
이런 걸로 이거 체인에 뭐 글씨를 찾아.
아니 근데 난 오히려 여기 뭐가 있는 줄 알고.
이거 패스한 거 아니야?
아, 너 있을 것 같다 판단했어?
네.
진짜 이제
직접 여세요, 스파이가.
스파이가 직접
열어주세요.
아, 나 아까 이거 해봤는데.
너 아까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꽉 당기면 열리는데? 자, 우리 이번엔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자.
커서.
아니야, 방해할 거야.
아, 안 돼.
감시하면서 우리가 감시하면서.
일단 앉아. 아, 그러면 여기가 최종 푸는 거 이런 걸 열어보면 뭐가 있겠죠?
네.
나레로.
나레로. 나루토 나루토.
아,
보이죠?
나 스파이 풀려난 거 아니야?
일단 여기 앉아요.
잡았어.
태블릿 먼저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숫자?
아, 여기가 먼저구나.
뭐가?
숫자를 먼저 풀고.
숫자?
아, 은석이 자꾸 헛방만 해.
와.
태블릿 1915.
아니야.
0000으로 맞춰.
숫자가 가리키는 게 있어?
오. 아.
아, 이렇게 어렵게까지 안 해놓으셨구나.
더 심플할 것 같은데?
힌트 한번 해.
힌트 받아야 돼?
힌트 한번 하자.
힌트 하자.
힌트 할 사람.
힌트 카메라.
성찬이 형 한 번도 안 했다며.
아, 오케이. 이제 성찬이가
성찬이가 바로 앞에서 저기 힌트 하자.
힌트 카메라.
뭐해? 애교나 춤, 노래, 개인기.
힌트 주세요.
어.
아, 요거를 봤어야 됐네 우리가.
48205?
48201.
야, 은서가 좋았다. 이거 은석이가 한 건 했다.
482.
아, 이거 내가 했던 드립 중에 하나인데?
48201.
대박.
이거 아재 개그로 은석이가 하나 했는데.
뺨.
영상도 있네.
어, 영상 있는데 왼쪽에?
아, 이렇게 순서가 있네.
어, 순서가 있네.
LIES 라이즈 맞지? 그쵸. 취미가 뭐지?
빠져가지고 막 연구를 하다가 좀 심리학을 연구하고 있어.
어? 어?
어? 하고 싶은 말 있나?
웨이즈 사랑해요.
어?
웨이즈 우리 또 많이 먹어요.
너던데? 니 라이즈에게 라이즈가 되는 내가 누구이고 네가 누구인지 우리 나만이 알아서 우리 눈앞에
이런 나쁜 녀석!
아!
아!
돌아오고 싶다 빨리.
정말 너희가 하나라면 그날 브리즈와 하나가 된 순간이 몇 번? 그날 브리즈와 하나?
그날 브리즈와 하나가 된 순간이 몇 번이? 나 이제 사라지지 않았어.
브리즈와 하나가 된 순간이 몇 번?
그날 브리즈와 하나가 된 순간이 몇 번이었냐고?
브리즈 하나가 된 순간. One kiss.
근데 그게 뭔 소리야?
피날레 공연 치고.
하나가 된 순간이 몇 번?
One kiss. One kiss 몇 번 불렀는지 브리즈들이.
아니지. 아, 이거 fake네.
하나가 된
우리는 하나가 된 순간.
하나가 된 순간.
하나가 된 순간이 몇 번인?
하나가 된 순간 우리 가사 그런 거 없지?
응.
이거 보면 되겠다. One kiss one을 몇 번 들어갔냐?
그러니까.
오.
어? 예리한 줄이었어.
오, 똑똑한다.
여덟
여덟 번. 8.
8번 아니 8번, 8번 아니면 6번인데?
하나가 된 순간이 몇 번이었냐고?
하나가 된 순간.
Kiss one love.
하나가 된 순간?
One kiss 전곡의 가사 중 one이 등장하는 숫자를 기억해보세요.
8번.
노래 틀어야 되겠네 그러면.
아까 8번이었는데?
그러니까.
전곡의 가사.
전곡이면은
아, 그렇네.
아, 우리가 One Kiss를 지금 불러보자.
Tell me why. <laughs> 잠깐만.
아, 여기도 있네 처음에.
아, 그러네.
You're the
One girl.
One love.
One love.
아, we got one.
시간이 가는 게 왜 이리 아쉬울까. 널 볼 때는
아.
지금 8번이야. 아, 4번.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One kiss, one girl.
You're the one girl. I just
To be one, to be the one.
To be the one kiss, one love.
10번, 10번.
10번.
9번.
10번이야.
10번, 10번.
26.
26.
26.
26번.
맞아?
26 아니면 25.
26.
26 아니면 27.
25.
27 같은데?
25.
27이야?
28 아니야? 28.
One kiss만, one kiss만.
뭐 한 한 21.
23.
내려갈까? 내려갈까?
23, 23.
아, 왜 이렇게 못하지?
21 아까 해봤어.
그래서 이제
23.
20번 내가 아까 해봤어.
사실 내가 힌트가 하나 왔는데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과 하나가 됐던 숫자를 조합하면 복원할 수 있다고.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과 복원해볼 수 있다고.
희주.
오!
뭐야?
오!
뭐야?
라이스. 오, 우리가 라이스야?
뭐야? 왜 우리가
하면?
라이즈에게 라이즈.
뭐야?
세계관이 빠져들고 있다.
자, 우리가 그럼 라이즈.
이게
글자를 지우긴 했었는데
우리가 라이즈네.
아, 잠깐만.
그러니까.
안 보여 뭐라는지.
뭐 있긴 한가? 어, 스포 뭐 했어? 뭐 했어요?
지금 방해를 전 지금 방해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잖아요.
응응응.
투자하는 금액은 6천만 원?
아, 저 방해 엄청 많이 하네.
라이몬들이 어디 있어?
네, 스파이다.